잘 잤다. 아, 오늘도 으쌰으쌰 열심히 일을 합자. 어? 주변이 뭔가 바뀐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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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리 집이 왜 이렇게 화려해졌지? 어, 방금 집이 뭔가 바뀌었다고 생각한 거랑 관련이 있나? 어, 아, 맞다. 저번에 스프링클러를 사온 이후로는 더 이상 물을 줄 필요가 없었지. 그럼 시간도 남을 겸 오늘은 시내에 좀 다녀와야겠다. 가자. 어? 뭐야? 나무가 어딘가 달라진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이 주변에 배경도 많이 달라진 것 같아. 우와, 예쁘다. 아, 애비게일한테 보여주면 엄청 좋아하겠지? 빨리 가봐야겠다. 어, 애비게일 여기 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저희 애비게일, 지금 밖에 나무들도 그렇고 배경도 그렇고 엄청 많이 바뀌었어. 같이 보러 가자. 어젯밤에 손이 거대한 치즈인 꿈을 꿨어. 에? 어? 어? 뭐야? 어? 어, 애비게일, 너 어딘가 달라진 것 같은데? 어, 뭐지? 어, 더 이뻐져서 좋긴 한데 너무 갑작스러워. 아, 뭐지? 이제 더 이상 말도 안 받아주네. 애비게일은 나무들과 배경이 바뀐 걸 알고 있는 것 같고, 그래도 뭐 앞으로의 농장 생활이 기대되는걸? 여기 봐, 이 주변의 나무들도 다 바뀌었어. 이거는 얘도 바뀐 건가? 평소에 주의 깊게 안 봐서 잘 모르겠네. 근데 뭐 바뀐 것 같아. 네. 그차. 여러분들도 앞으로 쩌쿠의 농장 많이 기대해주세요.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재미있는 영상으로 보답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오, 그런데 진짜로 이게 바뀌니까 뭔가 어색하면서도 예뻐, 많이. 근데 아쉽게도 이게 가을 텍스처라서 그런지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이거 그게 보니까 봄이랑 여름이 엄청 예쁘고 겨울 거는 뭐 그다지 큰 차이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것도 그 일반 텍스처보다는 많이 예쁘긴 하네요. 이 소나무도 그렇고 이 나무 종류마다 전부 다 바뀐 것 같던데. 아, 난 진짜 앞으로 농장 생활 기대된다. The end.